여러분 안녕하세요. 현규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저번에 이어서 2021학년도 1학기 2차 지필고사 한국사 11번부터 근현대 부분부터 문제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11번 문제. 가와 나 사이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거를 고르래요. 그럼 우리 포장지를 항상 벗겨야겠죠? 이 가가 뭐고 나가 뭔지, 이 가와 나가 각각 나타내는 사건이 뭔지부터 일단 파악을 해봅시다. 자, 가. 우리가 의를 들어 이에 이르렀으면 그 뜻이 결코 다른 데 있지 않다. 백성을 도탄에서 건지고 국가를 반석 위에 두고자 함이라. 안으로는 탐악한 관리의 머리를 베고 밖으로는 횡포한 강적의 무리를 구축하고자 함이라. 이게 바로 여러분 뭐였죠, 여러분들? 네, 바로 호남창의소. 1차 봉기 당시. 아, 이거 그 전에 했던 거 좀 지울게요, 여러분들. 이걸 좀 지우고 공간이 부족하니까. 자, 이 가가 뭡니까, 여러분들? 네, 바로 호남창의소라는 거였죠. 호남에서 우리가 의를 들어 이르렀음을 밝히는 동학의 반봉건 반외세적인 뜻이 담겨있는 백산봉기 당시에 발표했던 경문 호남창의소죠. 바로 1차 봉기 때의 일입니다. 1차 봉기, 백산봉기 당시에 발표했던 호남창의소예요. 즉 가는 1차 봉기를 말하는 거고요. 나, 일본 오랑캐가 구실을 만들어 군대를 동원하여 우리 임금을 핍박하고 백성을 근심케 하니. 자, 그 뒤에 쭉 나오는데 결국 이건 누구를 몰아내자는 거야? 그지? 일본을 몰아내자는 거예요. 이런 얘기가 왜 나왔죠? 일본이 경복궁을 점령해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죠. 즉 나는 뭐예요? 2차 봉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즉 이 문제는 동학 농민 1차 봉기와 2차 봉기 사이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거를 고르라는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 일단 우리 한번 기본적인 스토리라인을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자, 동학농민운동. 동학이라고 하는 게 이제 백성들 사이에서, 농민들 사이에서 퍼지고요, 여러분들. 교조신원운동이 먼저 펼쳐지죠. 동학의 교주였던 최제우가 사이비 교주라는 혹세무민의 이유로 처형당한 이후에 교주님의 신분을 회복시켜주세요. 동학 합법화 운동, 교조 신원운동이 공주, 삼례, 서울, 보은 이런 데서 이루어집니다. 처음에는 종교운동에서 점차 정치운동으로 바뀌게 되죠. 그러다가 고부에서 전봉준이 주도해서 농민봉기가 일어납니다. 이때는 키워드가 뭐예요? 갑질의 원조, 조병갑, 만석보. 이런 조병갑의 탐학과 수탈에 못 이겨서 전봉준이 고부 농민들을 이끌고 난을 일으켰죠. 그때 뭘 썼어요? 누가 주도자인지 알게 못하게 하려는 사발통문이라는 거를 통해서 난을 준비했죠. 이러다가 이제 조정에서 조병갑을 파면하고 농민들을 달래기 위해서 안핵사 이용태를 파견을 합니다. 근데 얘가 아주 나쁜 놈이었죠. 오히려 동학교도들을 통수치고 동학교도들을 무차별적으로 탄압을 하니까 여기에 반발해서 결국에 1차 봉기가 일어났었죠, 여러분들. 백산에서 위에 봤던 이 가자료, 호남창의소, 이런 호남창의소와 4대 강령을 통해서 1차 봉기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황토현 전투, 여기서 이제 강령, 호남창의소, 4대 강령, 이런 것들, 경문과 강령 등을 발표를 하죠. 여기서 말하는 이 경문이 가예요, 가. 자, 그리고 황토현 전투, 황룡촌 전투에서 정부군을 물리칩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전주까지 점령을 하죠. 이러니까 이제 조선 정부가 당황해서 누구에게? 청나라에게 지원을 요청하는데, 청나라만 온 게 아니라 누가 같이 와요? 일본이 같이 오죠. 뭐 때문에? 갑신정변 이후에 청일 간에 맺어진 텐진 조약으로 인해서 청나라와 일본이 동시에 군대를 파병을 합니다. 이러니까 이제 정부랑 농민군이 고래싸움 새우 등 터지겠다. 우리 빨리 화해하고 외세를 내보내자. 이래서 전주에서 화약을 맺습니다. 화해를 하죠. 여기서 이제 농민들이 폐정개혁안 12개조를 요구해요. 이걸 정부가 받아들이죠. 그래서 이제 농민들은 그들이 주장한 폐정개혁안 12개조를 스스로 이끌기 위한 농민들의 개혁자치기구 폐정개혁안 12개조를 실행하기 위한 집강소를 만들고요. 정부는 또 이런 농민들과 함께 개혁을 보조하기 위해서 자체적인 개혁기구인 교정청을 만듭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거죠. 청나라, 일본 나가달라. 근데 어떻게 했죠? 일본이 이 고구를 무시하고 경복궁을 점령해버리죠. 그리고 청일전쟁을 일으킵니다. 자, 이때 명분이 뭐였어요? 우리는 조선의 개혁을 도와주기 위함이다. 너희는 스스로 개혁을 못하니까 우리가 너희에게 개혁을 해주겠다. 라고 하면서 우리한테 개혁을 강요합니다. 이게 바로 1차 갑오개혁이에요. 이때 어떤 일이 있었죠? 우리가 만든 자치기구인 교정청을 폐지하고 군국기무처를 설치하고요. 흥선대원군을 섭정으로 삼고요. 김홍집 내각을 구성을 하죠.
자, 그리고 농민들이 지방에서 하고 있는 이 집강소를 통한 개혁을 부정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러한 일본의 경복궁 점령, 이런 거에 반발해서 농민 2차 봉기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그죠? 이제 남북적이 함께 연합을 하죠. 이게 바로 나예요. 나. 이게 지금 나를 얘기하는 거야, 얘들아. 그리고 우금치에서 싸웠지만 결국에는 패배하고 농민군은 꿈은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 이렇게 농민들의 2차 봉기, 우금치 전투에서 농민들의 2차 봉기를 진압을 하고 청일전쟁에서 승기를 잡은 일본이 본격적으로 우리에게 내정간섭을 시작하고, 이게 바로 2차 갑오개혁이에요. 이때는 군국기무처를 폐지하고 말 안 듣던 흥선대원군 쫓아내고, 그리고 친일파인 박영효를 불러들여서 박영효와 김홍집의 연립내각을 만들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스토리라인을 쭉 알고 있었어야 돼요. 자, 그리고 이런 친일 개혁을 하다가 결국엔 청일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그 다음에 청나라랑 시모노세키 조약을 맺고서 요동반도랑 타이완을 얻을 뻔했는데 타이완은 얻었지만 요동반도는 얻지 못했죠. 왜? 삼국 간섭. 이런 식으로 이제 이어지는 스토리라인들을 기억하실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1차 봉기, 이 가와 이 2차 봉기, 나, 이 사이에 있었던 일을 고르라는 이 문제였어요. 자, 일본과 청이 시모노세키 조약을 체결했다. 이건 여러분 나 이후입니다. 농민들의 이 2차 봉기를 우금치 전투에서 진압을 하고, 그러고 우리한테 2차 갑오개혁을 강요하고 청일전쟁을 이긴 다음에 시모노세키 조약을 맺잖아요. 이후 이제 요동반도를 얻을 뻔했지만 삼국간섭으로 못 얻죠. 자, 교정청이 폐지되고 군국기무처가 설치됐다. 요거죠, 여러분들. 일본이 이제 경복궁을 점령하고서 청일전쟁을 일으키고 우리한테 개혁을 강요하면서 우리가 1차 그 봉기 이후에 만들었던 개혁적 자치기구인 교정청을 폐지해버리고 군국기무처를 설치했죠, 여러분들. 이게 정답이죠. 자, 일본에 의해 흥선대원군이 섭정에서 물러났다. 여러분, 흥선대원군이 섭정이 된 거는 1차 갑오개혁 때지만 이게 물러난 건 언제예요? 일본이 청일전쟁의 승기를 잡고 우금치 전투로 2차 봉기를 진압하고서 본격적인 내정간섭이 시작되는 2차 갑오개혁 때, 이때 흥선대원군이 쫓겨나잖아요. 이것도 역시나 2차 봉기를 진압한 이후입니다. 전봉준이 사발통문을 돌려서 고부간을 습격했다. 이거는 여기잖아요. 고부농민봉기. 가 이전, 1차 이전, 가 이전입니다. 보은 집회는 더 이전이죠. 이거 교조신원운동이잖아요, 여러분들. 이것도 가 이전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옳은 거. 가 1차 봉기와 나 2차 봉기 사이에 있었던 일을 고르는 거니까 정답은 2번입니다.
자, 12번 문제. 다음 자료와 관련된 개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다음 자료가 뭐예요? 청에 의존하려는 생각을 버리고 자주독립의 기초를 세운다. 의정부랑 아문의 직무 권한을 명확히 규정한다. 조세징수는 법으로 정한다. 그리고 모든 재정은 탁지아문에서 정한다. 뭐 이런 것들 나오는데 이건 바로 여러분들 홍범 14조입니다. 홍범 14조. 잠깐 글씨가 안 써지네요. 자, 다음 자료는 홍범 14조입니다. 자, 이거랑 관련된 게 뭐죠? 홍범 14조는 그렇죠. 이건 2차 갑오개혁을 상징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헷갈리지 말라 그랬어요. 여기 뭐 탁지 아문이라는 말이 나오고 여러분들 이런 거 탁지 아문 이런 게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1차 갑오개혁 헷갈릴 수 있지만 이 홍범 14조가 어떤 거라 그랬죠? 홍범 14조는 1차 갑오개혁이 끝나고 2차 갑오개혁을 시작하기 전에 그동안 진행했던 1차 갑오개혁의 내용을 정리하고 우리가 앞으로 이러이러하게 개혁을 하겠다라는 2차 개혁의 방향을 발표한 거야. 그러니까 1차 갑오개혁을 정리하고 2차 갑오개혁을 시작하기 전에 발표한, 앞으로 2차 갑오개혁을 우리가 이렇게 진행하겠다라는 그 전에 발표한 거라서 비록 담겨있는 내용은 1차지만 2차를 상징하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제가 이거 굉장히 주의해야 한다고 했어요. 함정에 많이 빠진다고. 그래서 이 자료 홍범 14조랑 관련된 개혁은 바로 뭐? 2차 갑오개혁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 눈치 있는 친구들은 문제를 또 쉽게 풀 수 있는 게, 이 보시면 보기 1번 은본위 화폐 제도를 채택했다. 이거 언제죠? 이거 1차 갑오개혁 때잖아요. 그리고 국가재정을 탁지아문으로 일원화했다. 이것도 1차 갑오개혁 때잖아요. 여러분들 함정에 빠지면 안 된다 그랬죠. 여기 나온다고. 그리고 4번 청의 언어를 폐지하고 개국기년을 사용한 거. 이거 1차 갑오개혁 때잖아요. 일본이 이제 청나라와 조선의 연결고리를 끊어버리기 위해서. 그리고 국내부를 신설하여 왕실사무, 이제부터 왕은 국내부를 통해서 왕실사무만 처리하고 국정사무는 어디에서? 의정부에서 우리 신하들이 처리하겠다. 왕권을 약화시키고 입헌군주제를 추구하기 위한 정책이었죠. 이것도 1차 때잖아요. 그리고 이게 지방행정제도를 8도에서 23부 개편한 게 이게 2차 갑오개혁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보기만 잘 봐도 여러분들 이거 눈치껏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근데 옳은 것, 홍범 14조랑 관련된 2차 갑오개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는 3번이네요. 3번. 자, 13번. 다음 상소문이 작성된 이후, 상소문이 작성된 이후에 일어난 사실로 옳은 거래요. 그럼 이 상소문이 일단 뭔지 볼 건데, 자, 예로부터 우리는 상투를 트는 풍속으로 인해 머리털을 매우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머리를 깎게 한다면, 이게 키워드죠. 하루아침에 머리를 깎게 한대요. 자, 이게 뭐죠? 바로 단발령입니다.
즉 이 상소문은 단발령에 대해 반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자, 단발령이 언제 나왔죠? 그죠? 을미개혁 때 나왔잖아. 그치? 즉 이 문제는 을미개혁 이후에 일어난 사실을 고르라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 정리해볼까요? 우리 좀 전에 봤던 요거, 이 스토리라인, 이 1차 농민봉기, 2차 농민봉기, 시모노세키 조약, 삼국간섭. 여기서부터 스토리라인을 다시 이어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 청일전쟁에서 일본이 이겼어요. 우리한테 이제, 자, 봐봐. 2차 동학농민봉기가 일어났다가 2차 농민봉기, 그거를 이제 우금치 전투에서 진압을 하고, 그리고 청일전쟁에서 승기를 잡으면서 2차 갑오개혁을 우리한테 강요를 했죠. 일본이. 그러면서 군국기무처 폐지하고, 흥선대원군을 섭정에서 쫓아내고, 친일파 박영효를 불러들여서 박영효 김홍집의 연립내각을 추구하면서 이때부터 우리에게 본격적 간섭을 시작을 해요. 이걸 상징하는 게 홍범 14조였죠. 자, 그러다가 청일전쟁에서 이제 일본이 완벽하게 이기고 청나라랑 시모노세키 조약을 맺어요. 이걸 통해서 일본이 청나라로부터 요동, 랴오둥반도를 가져갈 뻔했는데 누가 안 돼! 이랬죠? 러시아가 중심이 되어서 프랑스랑 독일 3국이 요동반도를 반환해라 라고 일본에게 강요하고, 결국 일본이 어떻게 했죠? 삼국 간섭을 못 이기고 결국에는 요동을 반환합니다. 자, 이걸 보고 조선에서 민비가 친러 정책을 추진하게 돼요. 일본을 막기 위해서는 러시아랑 친하게 지내야겠구나. 그래서 박영효를 쫓아내고 친러 내각을 구성합니다. 그러면서 조선에 러시아의 영향력이 강해져요. 이러니까 일본이 열받아서 어떻게 했죠? 친러 정책을 추진하던 민비를 죽였죠. 작전면 여우사냥, 을미사변. 그리고 을미사변 이후에 다시 친일 내각을 구성한 다음에 우리한테 을미개혁을 강요합니다. 을미개혁에 뭐가 있었죠? 머리카락을 잘라라, 단발령. 그리고 이제부터 양력을 쓴다, 태양력. 그래서 이때 건양이라는 연호를 썼죠. 1차 갑오개혁 때는 뭘 썼다고? 개국기년. 지금 3차 갑오개혁, 을미개혁 때는 건양이라는 연호를 씁니다. 그리고 천연두를 예방하기 위한 종두법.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소학교가 설립되는 게 을미개혁 때였죠. 실제로 소학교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계획이 발표된 건 2차 갑오개혁 교육 입국 조서 때지만, 실제로 그런 교육 입국 조서에 따른 소학교 계획에 따라 실제로 소학교가 만들어진 거는 이 을미개혁 때입니다. 그리고 우편 업무가 재개되죠. 갑신정변 이후에 우정국이 폐지되면서 중단되었던 우편 업무가 이때부터 재개돼요. 우체사가 설치되죠.
자, 그러다가 여러분들 하지만 이 단발령 많은 반발을 불러일으켜 옵니다. 그래서 을미의병이 일어나게 돼요. 이 을미사변과 단발령에 저항해서 양반 유생들이 중심이 되어 을미의병을 일으키고 일본이 을미의병으로 정신없는 틈을 타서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도망을 치죠. 아관파천. 그리고 이제 이 친일 내각이 무너지고 을미개혁이 중단됩니다. 이런 스토리라인. 즉 여러분들 이 자료에 나오는 이 자료는 결국 단발령에 반대하는 거니까 이 을미개혁 이걸 나타내는 거잖아. 이 이후에 있었던 일을 고르라는 거예요. 보겠습니다. 삼국간섭. 이거는 을미개혁 이전이에요. 아관파천을 단행했다. 이게 정답이죠. 고종이 아관파천을 단행했다. 일본이 명성황후를 시겠다. 이거 을미사변이잖아. 이것도 이 자료 이전, 을미개혁 이전이죠. 자, 김홍집 박영효 연립내각. 이거 2차 갑오개혁 되잖아. 한참 이전이죠. 이건 2차 갑오개혁 되니까 오히려 이후의 일을 고르라고 한다면은 이런 을미의병이나 아관파천이나 을미개혁이 나와야 돼. 재판소가 설치되어 사법권이 독립되었다. 이거 2차 갑오개혁 되잖아, 얘들아. 앞서 말했던 김홍집 박영효 연립내각도 2차 갑오개혁이고 이 재판소가 설치된 것도 2차 갑오개혁이고 이거 다 을미개혁 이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을미개혁 이후에 있었던 일은 바로 2번 아관파천을 단행했다. 정답은 2번입니다. 자, 14번 문제. 가와 말을 일어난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자, 보겠습니다. 독립협회랑 대한제국의 순서를 알고 있느냐인데요. 여러분 제가 강조했어요. 서재필이 돌아와서 처음부터 독립협회를 만든 게 아니다. 민중들을 계몽하고 민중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민중 계몽을 위해서 뭐부터? 신문부터 만들고 그렇게 해서 민중들을 계몽한 다음에 협회를 만들었죠. 그죠? 그리고 이 독립협회, 당시 우리나라가 아관파천 이후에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에 머무르면서 열강의 이권 침탈이 굉장히 심했어요. 그래서 독립협회가 어떻게 했죠? 고종의 환궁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고종이 결국에 경운궁으로 돌아와요. 왜 경운궁이라고? 러시아 공사관이랑 가장 가깝다 그랬죠. 경운궁으로 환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독립협회가 다양한 활동을 펼쳐요. 특히 만민공동회 이후, 만민공동회를 통해서 자주국권운동, 열강의 이권 침탈에 반대하던, 정리 좀 해볼까요? 독립협회가 이제 만민공동회, 최초의 근대적인 집회인 만민공동회를 통해서 열강의 이권 침탈에 반대하는 자주국권운동, 이걸 통해서 러시아의 절영도 조차 요구, 군사교관 재정고문 철수, 한러은행 폐쇄 등을 이런 것들을 이끌어내죠. 러시아의 절영도 조차 요구를 물리치고 한러은행을 폐쇄시키고 군사교관 재정고문을 철수시키고요. 그리고 자유민권운동을 통해서 국민의 권리를 주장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관민공동회를 통해서는 자강개혁운동, 여기서 이제 헌의육조가 나오죠. 헌의육조를 통해서 여러분들 뭘 만들자? 우리나라에도 근대적인 의회를 만들자. 의회 설립 운동을 펼칩니다. 그래서 중추원 관제가 실제로 발표가 돼요. 이 근대적인 의회를 만들기 위해서 중추원을 근대적인 의회로 바꾸기 위한 중추원 관제를 반포하죠. 고종한테 이제 말한 다음에 의원 50명 중에 절반은 민선의원, 절반은 관선의원, 이렇게 해서 독립협회를 통해서 의원들을 뽑게 해달라라는 거였죠. 하지만 결국 이런 움직임은 보수파의 반발을 불러일으켜서 독립협회가 공화정을 추구한다라는 모함을 통해서 결국 독립협회가 사라지게 되죠. 고종이 이제 황국협회를 동원해서 군대를 동원해서 독립협회를 해산시키고 이제 고종은 말하는 거죠. 나라의 주인은, 국권 수호의 주체는 너희 민중이 아니라 나 황제다. 그래서 고종이 대한국 국제를 반포하면서 광무개혁을 시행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순서를 보면은 독립신문이 먼저 나, 그 다음에 독립협회, 가, 그 다음 고종이 돌아온 환국 라, 그리고 중추원 관제 발표 다, 그리고 대한국 국제, 독립협회가 해산되고 이제 고종이 대한국 국제를 발표하고 광무개혁을 진행하면서, 여러분 봐봐. 독립협회가 먼저 만들어져요. 독립신문협회. 그리고 고종이 돌아오고 대한제국이 만들어지고 한동안은 함께 공존하다가 이런 이제 의회 설립운동, 중추원 관제 반포 이후에 갈등이 폭발하면서 보수파의 모함으로 고종이 황국협회를 동원해서 독립협회를 해산시키고, 그리고 고종이 뭘 했다고? 광무개혁을 시행하고 대한국 국제를 반포하죠. 그래서 정답은 나가라다마. 그래서 정답은 바로 4번입니다. 그래서 올바르게 나열한 거는 4번이에요. 자, 잠시 죄송한데 여기서 강의를 한번 끊고 제가 15분부터 또 이어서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